엄마 가져가도 저기도 진짜 진짜 보려고 가져볼래. 거기다 보지 뭐. 엄마 찍지 마.
아니, 친구들 담는 거랑 다 찍어줄게, 지금부터.
언제 엄마 저기 위에다.
알았어. 얼른 친구들 그럼 담아 담아 해보자. 비가 많이 오니까.
안녕. 어, 그 여러 친구. 뭐야, 안녕. 안녕. 뭐야요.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내, 내 가방. 엄마, 엄마 좀 담아줘. 못해.
봄아, 끈을 잡아야지, 끈을. 끈을 잡고 넣어야지 다 들어간대.
응, 응, 들어갔다.
음, 어허, 그렇지.
됐습니다.
음흠.
애기.
에디.
애기야. 됐어.
아니야, 포비, 포비. 아직 포비를 구출하지 못했어요, 포비.
손에 올려 들고 할게.
음흠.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친구들과 재미나게 비 오는 날 미끄럼틀 타요.
응, 가요.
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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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씩. 옳지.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내 친구들 같이 보여줬다. 캔디.
김치. 어이구구구. <laughs>
캔디.
아! 포비! 이번엔 에디!
캔디.
이번엔 누굴까? 아, 크롱. 이번엔?
내려간다.
아, 패티는 알아서 떨어졌네.
야.
와, 크롱 아니고 뽀로로가 제일 멀리 날아갔다. 가방도 안녕. 이번엔 봄이만 타고 내려오면 끝. 보인다, 우리 봄이. 어? 봄이가 어디 갔지? 봄아. <laughs> 엉덩이가 뜨거워.
뭐야, 엄마 이거 이거.
다 찍은 거?
응.
아니야, 집에서 봐야 돼. 지금 비가 와서 밖에, 밖에서 보기엔 비가 다 핸드폰에 비가 묻으면 우리가 동영상을 찍을 수가 없다고, 친구.
안 돼, 엄마.
안녕하세요.
응, 어디야? 우리, 우리 집에 가서 보자.
오케이, 그럼 친구들을 다시 가방에 넣어줄까요? 모두 모두 찾아라! 친구들 구출 대작전!
야, 엄마. 이거, 이것도, 이거도 엄마.
음흠.
와, 엄마.
이제 친구들 그럼 모두 모두 다시 가방에 넣어볼.
어, 엄마, 엄마가 담아.
엄마가?
응.
음, 같이 도와줄게.
어허, 어, 어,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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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주잖아. 혼자 해봐.
혼자 해보라고?
응.
Do it, do it. 봄이도, 봄이도.
엄마가 해봐. 안 돼.
알았어. 그럼 엄마한테 힘을 줘.
응?
Power up.
아우!
Thank you.
안
안녕. 안녕. 안녕.